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계속 연이어서 역대하 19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인생의 채찍과 책망을 듣는 하나님의 자녀인가, 인생의 채찍과 하나님의 책망을 듣는 하나님의 자녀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만일 공부도 좀 하고 착한 아이가 나쁜 친구와 잠시 어울리다가 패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패싸움을 하다가 결국 경찰들에게 붙잡혀서 경찰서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초범이라서 훈방을 받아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이때 부모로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그냥 아이가 이미 경찰서에 들어가서 이미 혼도 났고 놀랐기 때문에 그냥 아무 말 하지 않고 내버려 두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모입니까? 아니면 다시 그 잘못을 지적하고 다시는 그런 일을 행하지 않도록 책망을 하고 훈계를 하는 부모입니까? 여러분이 부모님이라면 자녀들에게 어떻게 행동하시고 말할 것입니까? 각 부모의 철학, 교육의 철학이라든지 스타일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남유다 왕 여호사밧이 인생의 큰 채찍에 맞아서 혼나고 왔는데 하나님께서 즉시로 책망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선견자 예후를 보내셔서 확실하게 훈계하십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신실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 왕이면서 우상 숭배자, 하나님을 미워하는 이 아합과 결혼 동맹과 군사 동맹을 맺어서 어울렸습니다. 그리고 그를 따라서 길르앗 라못이라는 곳에 가서 아람 군대와 전쟁하다가 거의 죽을 뻔하였습니다. 거의 죽을 뻔하다가 살아나서 돌아왔습니다. 다행히 평안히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때 선견자 예후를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크게 혼내십니다. 이미 전쟁터에서 죽을 뻔할 정도로 크게 혼났어요. 인생의 채찍을 한번 맞았습니다. 이렇게 전쟁터에서 고생하고 돌아왔는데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않고 오히려 혼내십니다. 너의 인생의 채찍으로 충분하지 않다. 내 말 좀 들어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혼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평안히 예루살렘으로 궁궐로 돌아온 여호사밧을 책망하셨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책망의 목적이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실 때는 우리를 심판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한번 그렇게 혼났으니까 이제는 그것을 발판으로 삼아서 도약하기를 원하세요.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유다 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물어요.
이 아합을, 하나님을 미워하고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을 돕는 것이 옳으니까 왜 분별력 없이 악한 자들과 어울립니까? 라고 책망을 합니다. 그것 때문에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미쳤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냥 전쟁하다가 한 번쯤은 질 수 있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을 뻔한 그 인생의 채찍을 심하게 맞은 것은 왕이 하나님이 미워하는 사람과 어울렸기 때문입니다 라고 혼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채찍을 만나서 크게 힘들어하는 여호사밧을요 위로하지 않고 오히려 훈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왕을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고자 하는 방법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관계가 끊어지는 사람에게는 그냥 내버려둬요. 관계가 끊어진 사람은 내버려둬요. 관계가 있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의 채찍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훈계는요, 심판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하기 때문에 하시는 책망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훈계를 받기를 기뻐하는 자에게 훈계도 하시지만 또 채찍도 한대요. 그래서 바르게 잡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은 여호사밧을 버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회복시켜서 다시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고난을 많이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끔은 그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요, 하나님의 훈계라는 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채찍이 너무나 아파서 거의 죽을 뻔해서 힘들어하는데 교회 와서 설교를 들을 때 위로를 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또 책망의 소리를 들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나라고 생각하고 실망하고 상처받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상처로 생각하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것이 나를 살리기 위한 것이고 회복하기 위한 것이고 그 아픔을 통해서 더 나를 성숙시키는 길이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은요, 여호사밧처럼 더 크게 쓰임받는 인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요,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잘 섬겼던 것을 무시하지 않아요. 여호사밧을 부끄럽게 하지 않아요. 차가운 손으로 때리지 않아요. 그래도 나는 너의 신앙을, 너의 믿음을 인정한다라고 말씀하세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그 다음에 여호사밧이 잘한 것을 인정해 주세요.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왕이 하나님을 위해서 선한 일을 했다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잖아요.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서 그 마음이 이렇게 세상과 하나님의 중간, 나는 밸런스를 <laughs> 잡겠다 이런 게 아니라 세상보다 어디 쪽이요? 하나님 쪽에 기울어서 하나님을 더 의지했다는 거죠. 자신의 지식과 지혜와 사람의 조언을 의지하지 않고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여 산 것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라고 칭찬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책망하시면서도 어떠세요? 훈계하시면서도 네가 착한 일, 선한 일, 나를 의지하는 그 마음, 그 믿음 안다, 안다 라고 말해요. 이 말은 뭡니까? 그 길로 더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길로 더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로 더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 우리의 삶을 더욱더 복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요. 이 땅에 완벽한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좋은 인생을요, 금가게 하는 인생이 될 수 있어요. 깨지기도 하고 박살나기도 하고. 하나님은 어떨까요? 그런 인생의 박살난 그릇들을요, 다시 모으세요. 조각들을 모으세요. 그리고 더 아름답게 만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 박살날지라도 다시 그 조각들을 모아서 아름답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혹시 일본 도자기 기법 가운데, 도자기를 아름답게 만드는 기법 가운데 하나가 킨츠키라는 기법 혹시 아신지 모르겠어요. 이어서 붙인다라는 의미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느 마을에 도자기 도공이 있었는데 제자를 하나 키웠답니다. 이 스승이 그렇게 아름답게 예쁘게 만든 도자기를 가지고 그 가마에서 끄집어내다가 깨트려 버린 거예요. 유약을 발라야 되는데 깨트려 버린 거예요. 스승이 귀하게 만든 것을 깨트려 버렸어요. 그래서 제자가 양심껏 그 조각들을 가지고 갔어요. 제가 스승께서 정말 아름답게 정성스럽게 만든 이 도자기 잘 구웠는데 꺼내는 과정에서 깨트려 버렸습니다. 저를 벌해주세요. 근데 스승이 하는 말이 가져오라는 거예요. 조각 이리 가져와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조각들을 하나하나 가져와서요, 밀가루 풀도 붙이지만 옷으로 조각을 하나 둘씩 다 붙였어요. 다 붙이고 난 다음에 그 조각난 그 라인이 있잖아요. 붙이더라도 거기에 라인이 있잖아요. 그 선이 있잖아요. 금간 라인이 있잖아요. 거기에 금가루 있죠. 금가루로 칠하기 시작했어요. 금가루로 칠하니까 그 금간 자국마다 금가루가 붙기 시작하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도자기 하나로도 예뻤는데 금간 자국에 금가루를 싹 라인을 따라서 붙이니까 더 아름다운 거죠.
그러면서 이 스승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이 도자기는 금보다 귀한 금이 흐르는 항아리다. 금이 흐르는 항아리다 라고 표현을 하면서 오히려 이 제자의 실수를요 더 아름답게 만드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봤을 거예요. 사진 보면은 도자기가 깨졌는데 그 금간 자국을 따라서 금이라든가 은을 입혀서 아름답게 만드는 도자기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그릇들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세요. 사람들은 깨지면 버리잖아요. 그렇죠? 깨지면 사람들 다 버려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버릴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한 우리를요, 하나님은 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세요? 그 금간 자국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붙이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그 사랑과 은혜의 금가루로 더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금간 인생입니까? 힘든 인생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우리는 그냥 세상으로 나가면 돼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잡으세요. 그러면 그 금간 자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더 아름다운 그릇으로 우리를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영광의 주님, 좋으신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사밧은 길르앗 라못에서 죽을 것 같은 심한 인생의 채찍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또 혼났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이후에 이 여호사밧이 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도록 금간 자국에 금가루를 붙이셔서 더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인간인지라 또 욕심도 많은지라 실수할 때도 있고 잘못 판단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압니다. 좋으신 우리의 아버지이신 것을 압니다. 오늘도 우리가 깨트리는 조각일지라도 하나님은 붙이셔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행복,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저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